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시간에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진짜 감사한 분들이다. 근데 진짜 근데 졸리시면 주무세요. 이거. <laughs> 자, 미리 고지해드린 대로 오늘 덱스님과 라이브 이제 백상 끝나고 덱스님이 오늘 남자 예능상 후보셨어가지고 이제 혹시라도 만약에 만약에 이제 수상을 하시면 수상 파티 겸 라이브를 하려고 했고, 어, 수상을 못 하시더라도 한 번쯤은 덱스님 한번 모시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었어가지고, 네, 부득이 오늘 어, 날을 잡았습니다. 지금 덱스님은 오고 계시는 중이에요. 짭덱스와 진짜 덱스의 첫 만남, 공식적으로는 이제 라이브로는 첫 만남이기 때문에 어, 밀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메이크업도 그냥 둔 상태고요. 어, 제 생각에 그 덱스 씨가 지금 약, 약 세 시간이 넘는 생방송을 계시다가 지금 오는 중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 지금 좀 쉬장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시기 전에 저희가 뭐라도 좀 시켜놓고 또 심야 방송이니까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보는 게 어떨까 생각 중이거든요. 덱스님은 김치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좋아할까? 나는 아까부터 생각한 게 있는데 순대볶음 같은 거 요즘 파나? 한번 골라볼까요? 제가 순대볶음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어? 오셨습니까? 어! 잠시만 계세요. 제가 데리고 올게요.
아이고 뭐야.
하지만 앉으십시오. 여러분!
아이고.
찐덱스가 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찐덱스.
네, 안녕하세요.
네?
수상 실패한 김덱스입니다. <laughs> 아, 제가 스스로를 너무 과대평가했나봐요.
<laughs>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저희가 그래도 우리 덱스님 거기 수상 후보에 올라간 것만으로도 작년 한 해 예능으로 너무 고생하셨다는 뜻이니까 저희가 뭐 백상은 아니지만 저희 꽃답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이, 아이, 그럼요. 아, 예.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우리 피디님, 아이고, 우리 십오야 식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와, 찐덱스가 십오 회에 왔다. <laughs> 진짜 덱스? 아, 내 머리 따라했네.
아, 네.
뒷머리 잘랐네.
<laughs>
아, 따라쟁이 진짜 짜증.
아니, 오늘 제가 어떻게 이거 하는 줄 알고 비슷하게 또 하셨네요. 따라, 따라 하신 건가? 아, 어떻게 하신 거지?
<laughs> 사실 저는 덱스님하고는 방송은 아직 한 번도 못했어요.
예, 예. 마, 맞아요.
근데 꼭 한번 해요.
아니, 뭐, 사실 이제 플레이어기도 하지만 제작자이시기도 하니까.
나 플레이어 아니야. 나 제작자야.
아, 플레이어 아니에요?
나 제작자야.
아, 출연료 얼마 받으세요?
나 피디야. 야, 나 출연료 한 푼도 안 받아.
아, 아, 아니, 어쨌든 뭐 저를 좀 한번 써주십사. 오늘 그 이야기 뭐 바로 할까요? 아니, 한 번, 한 번쯤 좀 이야기 해보고 싶었어서.
아유, 저희, 저희는 워낙 너무너무 원하는 캐스팅 중에 한 분이 덱스 씨고요.
예. 아이, 또.
아이, 뭐 그 얘기는 또 나중에 천천히 하고, 우리 덱스 씨 오늘 남자 예능상 후보로 올라가셨던 거죠?
아, 네네네. 아, 네, 맞습니다.
아,
오늘. 근데 사실 노미네이트 된 것만으로도, 왜냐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른 경쟁자분들께서 뭐 신동엽 선배님, 유재석 선배님, 뭐 이렇게 워낙에 이제 대선배님들이 계시다 보니까 제가 거기서 수상 받는 것도 좀 말이 안 돼요.
아, 진짜.
욕먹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뭐 덱스님이 겸손하셔서 하신 말씀이고, 사실 작년에 너무 많은 활약을 하셨어요.
<laughs> 네. 그런가요? 아, 네네.
왜냐면 또 언니네 산지직송에서 또 정아 누나랑 같이 또 정규 예능을 하셨고, 근데 그 전에도 또 꾸준히 또 유튜브나 이쪽 컨텐츠로는 꾸준히 활약을 해오셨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올해 어쨌든 처음으로 수상 후보가 되신 건가요?
네. 네네.
어떤 건가요?
백상은 처음이었어요. 네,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갔는데, 아니 오늘 원래 제가 수상 소감을 전혀 이제 준비를 안 했어요.
아.
근데 사실 샵 가니까 옆에서 이제 둥가둥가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아이 뭐, 아!
아, 탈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여러분, 준비한 수상소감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이, 아. 아, 네. 저, 저 딱 레퍼토리가 있었어요. 받, 받자마자 이제 제가 딱 첫 번째로 할 말은 이제 보면서
자, 자. 아, 일단, 일단 지그시 바라본다.
되게 약간 곤란한 표정을 지어야 돼요.
아,
곤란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런 게 바로 독이 든 성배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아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짜자자 이제 뭐 풀어가려고 했는데 에, 써먹을 일은 없었고요.
아, 준비했었네. 아, <laughs> 첫 구다리.
<laughs>
일단 말씀드린 사이에, 아, 이거 아니 지금 배 고프실 것 같아가지고 시켰는데,
아, 뭐 맛있는 게 왔네요. 너무 배고팠는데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저 순대볶음이고요. 요거는 이제 김치찌개인가 보다, 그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어때? 괜찮지?
아, 이게 불맛 나면서 이 야식 이 시간에 괜찮을라나 우리 구독자분들?
아니, 그리고 지금 하루 종일 굶으셨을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진짜 저는 김치찜, 김치찌개입니다.
네, 첫 끼예요 오늘 첫 끼. 음.
그 얘기 해줘요. 난 그런, 나는 그런 거 늘 궁금해.
네.
유디티에 다녀온 건 다 알잖아요. 이제 어떤 생각으로 갖고 갔다 와서 가짜 사나이가 나오기 전까지 어쨌든 본인이 난 뭐라고 살아야 돼, 뭘 해먹고 살아야 되나?
네.
이 생각 했을 거 아니야, 분명히.
아, 했죠, 했죠.
그러니까 아직 사람들이 대중에게 알려진 덱스, 그 덱스이기 전에
음, 아, 인간 김진영으로서의 뭔가 인생 이야기.
김진영일 때, 김진영일 때, 음. 군대 가기 전, 군대 가기 후, 고, 딱 고즈음 그런 결정부터 난 그런 게 좀 궁금해요.
사실, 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자기 객관화가 됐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일단, 음.
저는 굉장히 냉정하게 스스로를 보는 편이었어서,
어, 나 어떤 사람이야? 나 뭐 잘해? 나 뭐 좋아해? 뭐 싫어해?
예.
이런 거를.
근데 그 중에서 없었던 게 그거예요. 나 뭐 잘해? 나 뭐 좋아해가 없었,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거 자기만 그런 거 아니야.
예.
대한민국 학생들 다 물어봐라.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아무도 몰라. 나도 아직 잘 모르겠는데 뭐.
음, 어찌됐든 제가 하지만 명확하게 음.
음.
알고 있었던 건 있었어요.
뭐야?
그게 나 공부는 진짜 못해. <laughs> 나 공부에 정말 재능 없어는 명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내렸던 결정이 그때 당시에 이제 지방에 제가 이제 순천에 살았고, 보통 그때 당시에 약간 추세가 공부를 못해도 그 졸업장이라도 따러 이제 뭐 전문대 어디 이제 원서라도 이렇게 내려면은 한 줄이 있어야 된다.
음. 그 일단 대학은 가라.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저는 그때도 약간 청개구리 그게 있었던 게, 아, 내가 이 한 줄 때문에, 아, <laughs> 모르겠.
아, 연예인 팔자야. 하여튼, anyway, 아, 듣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한 줄 때문에 내가 잘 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뭐 집안 형편이 뭐 좋지도 아주 나쁘지도 않은 중간에서 조금 아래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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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저는 자기 객관화를 한 거예요.
굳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대학까지는 부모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겠지만 그 책임이라는 게 분명히 좀 무리를 하는 걸 거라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게까지 해서 다 졸업장 따고 싶지도 않다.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음. 하고 싶은 게 없다. 그래서 내가 왜 가나, 왜 가야 되나 해서 안 가겠다라고 이제 선포를 딱 하고.
와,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
근데 부모 입장에서 더 그때 당시에 좀 답답했을 수 있는 거는 그렇다고 뭘 하겠다라는 것도 없어요.
<laughs> 최악이네.
<laughs> 최악이야. 완전 최악이야.
최악이야. 아, 엉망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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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아, 일단 대학은 안 갈 건데 뭐 할지 모르겠어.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좋아하고 취미로 하던 게 있었어요.
야.
그게 수영이었어요. 저는 이제 고삼 끝자락 때부터 수영 강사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아, 진짜 직업을 했네요?
예, 예, 그때부터 이제 수영 강사를 해가지고, 예, 한 이 년 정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얼마나? 길게 했네.
군대 가기 전까지. 아, 그래서 어, 독립을 좀 빨리 한 것 같아요. 이제 졸업하자마자 바로 이제 나와서, 제가 유디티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군대를 사실 두 번 갔습니다. 왜 두 번 가게 되냐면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유디유를 가게 됐어요.
그것도 특수부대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이제 정보사인데 영화 아저씨에 나오는 원빈, 예, 원빈 맞아 이거.
아, 원빈! 원빈!
그 부대가 이제 유디유였는데 당시에 유디유를 막 가기에는 되게 좀 어려웠어요.
오, 무시무시하네.
뭐 주변에 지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소개시켜줘야만 뭐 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당시에 가족분 중에 유디유 출신이 있어서 이모부셨어요.
어, 어,
그래서 이모부가 제가 저 수영도 하고 싶고 특수부대를 가고 싶은데 뭐 유디유 가고 싶습니다 하니까 이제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근데 뭐 이제 와서 하는 이야기지만 지금은 문화가 많이 달라졌겠죠. 그때 당시에 그곳은 <laughs> 구타가 허용되는 곳이었어요.
지옥이구나. 아, 그쵸. 군인, 군대고 또 옛날이고.
예.
예.
아, 근데 이제 특히나 그때 유디유가 정보사기도 하고 좀 그때는 좀 그랬어요. 근데 아무튼 그러고 이제 중간에 아, 또 자기 객관화를 했죠. 아, 나는 여기 안 맞는 사람이다.
훈련도 다 했어요?
가서 지옥주까지 했어요.
그럼 다 했네.
아, 근데 이제 그 뒤로도 이제 훈련이 쭉 있는데 지옥주가 어찌 보면 힘든 그 관문 중에 하나니까.
그것까진 통과하고.
근데 지옥주 끝내고 이제 회복주라고 있어요. 막 딱 어느 날 이제 교관님이 다 모아놓고 딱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너희들은 절대 나갈 수가 없다. 라는 말 하자마자 손을 들었어요. <laughs> 아, 진짜 그냥 영 점 일 초 나가겠다. 솔, 솔직히 그냥 무서웠어요. 좀 무서웠고, 음, 다, 당시에 너무 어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어림, 어리고. 어, 어.
근데 물론 저랑 나이가 똑같은 애들은 다 수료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좀 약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나와서 이제 다시 또 수영 강사를 좀 하다가 유디티를 지원하게 됐죠.
아,
유디티로 가서 사 년을 복무했습니다.
아.
네.
야, 멋지다.
그러니까 이게 참.
그래도 그 훈련을 두 번을 받았네?
그쵸.
지옥주를 두 번을.
어, 지옥주 두 번 받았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그렇게 할 수가 있었던 이유가, 어, 이 이야기가 중요한데, 어, 제 인생의 목표이자 전부가 그 특수부대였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나는 이 사회에서 쓸모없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아주 강해, 강하게 있었어요. 응.
이거에서도 지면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이다.
그냥 완전. 그래서 저는 그게 제 인생의 첫 번째 터닝 포인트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생을 살면서 뭐 세 번의 기회가 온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중 첫 번째가 유니티였던 것 같아요. 만약 저는 그때 그 첫 번째 기회를 못 잡았으면 어, 두 번째, 세 번째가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예 무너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예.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뭘 좋아하는지 이런 게 전혀 없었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평생에 걸쳐 생긴 목표가 그 특수부대 가는 거였는데 그것조차 좌절이 되면은 그 어떠한 목표도 설정하지 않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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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럼 제대 결정은 어떤, 어떤 이유로 내린 겁니까?
음.
것 같은데.
보통 이제 간부에서 장기 복무까지 하려면 어, 사 년을 마치면 뭐 연장을 할 수 있어요. 일 년?
음, 음.
그러면 연장을 하고 그 이후에 장기를 지원하면 보통은 이제 인생을 군에 바치는, 네, 그런 루트인데, 그래서 연장을 했는데 그 심사가 좀 떨어졌어요.
군에, 난 군에 있겠다. 음. 탈락이야?
아, 탈락했어.
<laughs> 나 이거 지금 너무 슬픈 얘기로 내가 들은 것 같은데?
덱스 아웃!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아니 이게 무슨 얘기야. 나 되게 인생이, 난 덱스 인생은 멋있는 걸로만 점철돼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되게 이게 그 위아래 굴곡이 되게 심한 인생을 살았어가지고 이 룰이라든지 이런 거에 얽매여 사는 것도 좋지만 좀 만약에 이 인생을 안 살게 된다면 자유로운 걸 해볼까?
어머 세상에. 야, 음, 음. 음.
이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전역을 하면서 시작했던 게 이제 유튜버.
바로 근데 바로 가짜 사나이가 된 건 아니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힘든 시간이 있었을 텐데.
맞아요. 그 시기 때 제가 사실 이런 인터넷 생방송을 어, 시, 시작을 했었어요.
라이브?
예.
음, 해봤구나.
그래서 당시에 퇴직금이 칠백만 원이었어요. 사 년 하고.
아,
<clears throat> 근데 보통은 적금 넣고 뭐 해서 막 몇 천씩, 적어도 천만 원은 모아서 나오는데 저는 하나 한 푼 없이 딱 퇴직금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다 써버렸으니까. <laughs> 이제 맞습니다.
처음부터 잘 되진 않, 않았을 거 아니야.
첫 방송을 저희 할머니 댁 골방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온 벽을 페인트 초록색을 사서 크로마키 효과를 내려고 온, 온 벽, 그리고 이런 의자까지도 제가 초록색으로 페인팅을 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맨 처음 게임 방송이었어요.
음.
뭐 어떤 게임?
에프피에스, 제가 총게임을 또 좋아했어가지고 했는데 사회는 너무나 냉정한 거예요.
아, 그쵸. 힘들죠.
아, 영 명이었어요.
갑자기.
영 명. 내 방송을 봐준 사람이 영 명이었는데 저는 그때부터 이제 유이티에서 전역하고 나왔으니까 어떻겠어요? 이 패기, 자신감, 뭐 이거 하나는 나는 뭐 할 게 없다 해서 예를 들면 오후 다섯 시에 방송을 내가 생방을 키면은 최소한 열두 시간은 일해야 된다 하고 그 다음날 다섯 시까지 열두 시간을 혼자서 계속 떠들었어요.
아, 넘치죠, 막. 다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왜 떠들었냐? 찰나의 순간에 일이 올라갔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아, 잡아두려고?
그때, 그때 내가 말 없다고 해서 말을 안 하고 있으면 이 delay가 있잖아요.
음, 음.
어, 얘 말 안 하고 게임만 재미없게 하네? 이럴까봐 혼잣말을 열두 시간씩 하면서 게임을 한 거예요.
아.
그때 당시에는.
야, 어떻게 보면 트레이닝의 시간이었다. <laughs> 지금 이렇게 방송인이 될 줄 모르고.
어, 완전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
그때가 어찌 보면 그 우리 드래곤볼에서의 그 폐관 수련 같은 느낌으로. 네.
<laughs> 음.
시간과 공간의 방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니, 열두 시간 못 떠들어. 열두 시간 어떻게 떠들어.
네, 그러니까 그때 좀 뭔가를 배운 거예요. 하나의 뭐라도 재밌게 좀 살려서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어쨌든 계속, 계속 연습을 한 거죠.
네.
연습을 한 거죠.
그렇게 이제 사실 뭐 수익도 잘 안 됐었고 뭐 이래저래 뭐 그냥 돈이 있는 돈 다 썼죠. 탕진하고 어 그때 진짜 고비였어요.
음. 거의, 거의 약간 폐인으로 갈 뻔했네. 칠백 금방 쓰죠. 사실 이거, 이거 뭐 페인트도 사고, 어, 나름 방송 준비도 하고 했을 거 아니야.
그때 사실 한 달 만에 다 썼어요. 왜냐면 <laughs> 장비 사니까 끝나버렸어요.
그럼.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그 가장 자존심이 상했던 순간이 엄마한테 돈 한 삼십만 원만. 그 말이 싫어서 내가 뭣도 안 하고 막 했었던 사람인데 진짜 돈이 없고 하니까, 왜냐면 방송은 또 해야겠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 이제 부모님한테 손을 좀 빌리게 됐었던 그 나이, 당시 나이 한 스물여섯 살 때, 예, 철없이 또 <laughs> 그렇게 됐죠.
음. 음.
아무래도
어, 철없이가 아니라 사실 위기였네요. 인생의 딱 위기.
정말 위기였어요 그때가. 음.
그 위기가 어떻게 극복이 됐나요? 그때 위기가 어느 정도 심했어요?
얼마나 어려웠냐라고 한다면 제가 그때 생긴 트라우마, 트라우마로 지금까지 라면을 잘 못 먹어요.
어머.
이 이야기는 아마 여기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라면을 싫어하게 된 계기가 그 시절이었어요. 왜냐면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근데 라면은 항상 맛있었거든요. 나는 삼시세끼 너무 자신 있다.
음.
그렇게 라면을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웬걸 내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이 그때 당시 너구리였는데 제가 지금 너구리를 못 먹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그때.
네, 그때 너무 많이 먹고 그때 좀 또 그리고 할머니 댁이니까 아무래도 시골이고 바퀴벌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근데 막 그게 막 떨어지고 막 해가지고 막 그게 약간 막 좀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이 너무 복합적으로 형성이 되어버렸어.
에. 그쵸. 이게 평소에는 너무 할머니 집 와서 할머니 할 수 있는 곳이지만 내 인생이 점점 어둡게 가니까 작은 이런 거 하나도 점점점 힘든 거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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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맞아, 맞아. 어, 좀 힘들어. 예.
하, 그래서 이제 에, 저는 아직도 좀 아쉬운 건 내가 그 어렸을 때 맛있게 먹던 너구리 맛을 잃어버린 게 너무 슬퍼요.
아, 그때가 제일 힘든 시기였구나.
<laughs> 그래서 너구리를 제일 좋아하는 라면인데 지금도 못 먹고 좀 딴 걸 먹죠.
어.
근데 예전만큼 어렸을 때만큼 백 퍼센트 라면을 즐기지 못해요.
아, 그때 아니 그럼 그, 그 고생을 하다가 다시 어떻게 보면 어? 빛이 보이겠는데 하는 그런 반전 시기가 왔을 텐데 그게 언제입니까?
하, 그 시점이 명확하게 이제 같이 전역한 제 동기생한테 연락이 왔을 때였어요. 동기생이 처음에 딱 해서 야, 가짜 사나이 면접 보러 가자.
아, 몰랐는데 알, 가르쳐줬구나.
예, 네, 근데 이것도 스토리가 참 웃긴 게 원래 가짜 사나이 그때 당시 시즌 뭐 원이 잘 돼서 투를 기획하고 있는데 제 동기생이 생활을 참 잘했어요.
음.
유티생 할 때. 그러니까 밖에 전역해 있는 사람들한테까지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작하시던 분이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좋은데 제 동기생 중에 인터넷 방송하는 애가 있네요.
음.
얘랑 같이 가도 될까요?
음. 어.
해서 같이 면접을 보게 된 거예요.
귀인이네, 그분이.
정말 귀인이에요. 샌동 맞습니다. 샌동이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 아니었으면 아마 제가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어, 네네네네네. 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방에서 서울까지 가서 면접을 보고 그 가짜 사나이를 찍고 그게 되게 잘 됐죠.
아유, 뭐.
정말 이제 정말 그때
메가히트를 했죠. 메가히트를 했죠. 그 당시 유튜브 생태계를 씹어먹은 작품이죠.
그 정말 왜냐면 당시에 이제 유튜브가 요즘은 뭐 잘 되면 뭐 천만도 찍고 하잖아요. 그때 당시에 막 칠백만 천만 이랬어요.
말, 말이 안 되는 조회수였어요.
그러니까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치였어요.
어.
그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게 소위 말하는 메이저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게 뭐, 뭐지?
아 진짜. <laughs> 어, 어.
하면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던 작품이 진짜 가짜 사나이죠. 예.
그 당시에 데이터로서 전무후무한 약간 대한민국의 컨텐츠가 하나 탄생을 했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출연자라는 이유로 혜택을 많이 받고 너무 감사하게도 너구리 삼겹살 <laughs> 삼겹살
너구리만 먹다가 아, 가짜 사나이로 정말 감사하게도 반전이.
정말 네 정말 감사의 반전이 됐고 그 이후로 인터넷 생방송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음, 음,
아까도 제가 아이디가 있는데 뭐 하루 하루씨 그때 당시부터 있었고 어, 저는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어요.
어, 보면 아는구나. 와, 와, 대단하다.
근데 이, 아, 이분들이랑 제가 이제, 이제 삼삼오 인터넷 생방송을 이제 업으로서 좀 시작을 어 광배씨 어 삐삐도 있고 그렇죠? 빵당이라고 하잖아요. 뭐 예.
어, 다 알고 들어왔나 봐.
아니 사실 저는 이제 딱 보면 알아요.
어머, 야, 눈물 난다, 야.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저는 근데 이게 너무 각인이 돼가지고 어 그냥 바로 어 어폭스 그 잡채도 뭐 아무튼 맞습니다.
어, 아,
제가 이분들한테도 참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내가 이 방송 생활까지 버티지 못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왜냐면 생방송 후원이라는 개념 덕분에 어 조금 생활비가 충당이 됐었었고 그 덕분에 뭐 피해 게임이라든지 솔로 지옥을 나가게 된 계기가 됐으니까.
네네. 음,
그게 아니었으면 일을, 일을 하러 갔겠죠?
음.
예.
아, 저도 오랜만에 이런 이야기를 사실 요즘, 예, 요즘 뭐 한지가 좀 돼서 되게 오랜만에.
아, 옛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할 일이 또 없죠. 왜냐면 덱스 씨도 누군가의 손님을 인터뷰하고 또는 뭐 재밌는 상황을 친구들이랑 또 찍고 하지 내 얘기할 일 잘 없거든.
그쵸. 예. 근데 제가 오랜만에 너무 즐거운 거예요. 원래는 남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역할을 조금 하다가 냉터뷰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요즘 이제 오늘은 내 이야기를 좀 할 수 있고 그걸 너무 잘 들어주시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음. 아, 난 너무 재밌, 이런 남의 얘기를 듣는 걸 난 너무 좋아해요.
아, 근데 이것도 이제 성향이 맞아야 되는 건데.
어.
아, 근데 엠씨도 잘 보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아,
근데 어찌 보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면서 오는 인생의 두 번째 기회까지 맞이한 시점에서 저는 아직 세 번째 기회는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이제 그 두 번째 기운의 여파로 지금까지 오게 됐는데 뭔가 앞으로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 기회가 그냥 온다고는 생각을 안 하고 내가 계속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것저것 하면서 좀 그 기회를.
네. 본인이 기회가 왔다고 표현을 하지만 그거는 본인이 사실 잡아낸 거고요.
아,
네, 찾아간 거고. 그러니까 결국 기회는 기회가 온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열심히 노력하는 자는 그 기회가 오는 방향으로 내 몸의 위치를 바꿔서 돌려 앉습니다.
아, 오?
그게 덱스 씨가 지금까지 했던 일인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칠까요 우리?
아니 진짜로 진짜로 내가 이, 이분 얘기를 내가 들어보니 그런 것 같아요.
야, 이거 어, 방금 약간
내가 적극적으로 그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자에게 기회가 오는 거죠.
소름 돋네요.
아니 앞으로의 그 뭐 계획이랄까요?
네.
그런 것도 좀 알.
아, 네.
이 연기 쪽은 어때요? 연기 쪽도 꾸준히 이제 예능도 하지만 연기자로서도 천천히 나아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사실 저는 이제 사실 조금 배우로서 이제 앞으로는 많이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제가 예능 쪽도 너무 사랑하고 일을 뭐 남들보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해본 사람으로서 아, 길게 가려면 이 연기가 어찌 보면 내 성향과 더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이제 예능은 뭐 이십사 시간 그냥 거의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 내가 그 정도의 에너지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음. 맞아요. 예.
해봤을 때, 아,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는 그럼 어떨 때 에너지를 잘 쓰는 사람인가?
음, 음.
자기 객관화를 해봤을 때 나는 응축했다가 뿜어내고 다시 응축했다 뿜어내고 하는 과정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근데 그게 연기인 것 같고, 제가 또 순간 과몰입 같은 걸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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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갔던 프로그램들, 예능 프로그램들 특성을 보면 다 좀 리얼 버라이어티 예능이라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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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솔로지옥.
네, 그쵸.
당시에 제가 항상 인터뷰 때 했던 말, 전 진짜 여자친구 사귀러 나갔다.
음,
피해게임 진짜 뭐 일 등 하려고 나갔다. 어떻게든 뭐 세계 일주 진짜 뭐 여행하러 나가 여행하고 싶어서 이런 것처럼, 특히나 이제 요즘 예능도 너무너무 좋지만 좀 더 내가 이걸 길게 봤을 때 잘하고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건, 어, 연기지 않을까.
음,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연기가 좀 재밌더라고요.
아, 너무 좋은 거죠.
일을 하면서 즐거움을 느낀다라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봐.
네.
그럼 최근에 뭐 작품도 좀 했습니까?
아, 네. 어, 마침 너무 감사한 질문인데 작년에 이제 아이쇼핑이라는 작품을 찍었었어요. 사실 요즘 업계가 좀 어렵다 보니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작년에 모두가 고생해서 찍었던, 어찌 보면 그냥 세상 밖에 드러나지 않고 끝날 수 있었던 작품이 나오게 돼서 너무, 네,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아, 아직 안 나왔구나. 감사한 일이네요. 감사한 일이네요. 너무 기분 좋겠다.
네, 그래서 좀 긴장도 되고 이제는 정말 이제 그 단두대 위에 <laughs> 올라가야 되는 입장으로 아, 좀 두근대는 것 같아요.
아, 좀 이렇게, 아니, 두근두근해요? 어때요?
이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어서 두렵죠.
한편으로는 두근대지만 또 한편으로는 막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좀, 좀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분명히 못, 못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못하겠지만 뭔가 괜찮은 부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그 메인 이제 이끌어가 주시는 배우님들께서 너무나 또 튼, 탄탄하신 이제 염정아 배우님이라든지 원진아 배우님 이런 탄탄한 배우님들이 계셔서 제가 아니더라도 믿고 볼 수 있는 드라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 어. 아니, 그러면 예능인 덱스이자 배우 김진영 으로 이제는 또 하나의 어떤 그 프로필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거네요.
<laughs> 그 좀 부끄럽지만 네, 그렇게 되면 좋겠고 또 그게 사실 잘 돼야 또 다른 분들이 써주시고 하는 거니까 일단
아, 저희도 열심히 보겠습니다. 아이쇼핑이요.
네.
보고 또 응원을 좀 해줘야 되겠다. 그러면 드라마 그런 연기 생활도 할 거고, 또 예능은 이제 태계일주가 곧 나오는 거고요.
네. 네, 이제 태계일주가 꼭
곧 대한민국을 씹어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주 그냥 이 시간대는 피해 가십시오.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 폭풍은 또 피해가야 돼.
아,
제가 그런 방식으로 오래 살아남은 거거든요.
아, 근데 진짜 겸손하시네요.
아, 아니에요, 진짜예요.
네. 네.
어쨌든 우리 대, 예능인 덱스이자 배우 김진영님 또 올해 드라마도 이제 곧 나온다고 하고요.
네.
또 예능도 곧 나온다고 하니까 오늘 비록 다행히도 독이 든 성배는 <laughs> 올해는 마시지 않았고요.
네. 네, 아, 다행입니다.
예, 우리 덱스 하지만 오 년 십 년 안에 꼭 멋진 상 아마 탈 수 있을 정도의 포텐셜이 있는 친구 같으니까 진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어, 이제 슬슬 인사를 좀 드려야 될 시간인 것 같은데,
네.
내내 거의 만 명 가까운 분이 내내 다 봐주세요.
야, 이 시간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동접자를 계속 보는데 거의 뭐 한 구천대, 팔천대 왔다 갔다
진짜 많이 봐요.
야,
하면서 이 늦은 시간까지 지금 현재 시간 새벽 두 시인데 저희가 뭐라고 또 이렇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야, 이 새벽에 새벽 두 시야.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 조만간 또 나피님께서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거기 한번 해. 아니, 그거 한번 해. 자기 유튜브 하잖아.
네네.
그, 그거 라이브 할 때 나 한번 불러줘.
아, 정말요?
내가 진짜 필요하면 필요하면 불러줘요.
아,
필요하면.
네, 너무 영광이고.
네, 진짜 뭐 유, 라이브든 뭐든 할 때 꼭 불러주시고, 우리 덱스 씨 앞으로의 뭐 배우로서의 행보, 예능인으로서의 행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우리 덱스 씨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십오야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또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이 늦은 시간, 늦은 시간까지 또 저희 라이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예능인으로서 또 배우로서 또 유튜버로서 인간 김진영으로서 어, 롱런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덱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두 시간 남았네. 어여 주무세요.
<laughs> 안녕.
Good night, good night.